꽃들의 속삭임을 노래하며 꽃을 담는 꽃담 플라워스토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보석 세공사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게 만개해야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필 무렵에 이렇게 눈물이 나오네요. 보석 세공사의 눈물, 의미는 뭘까요? 너무 감격해서 보석 세공을 마친 후에 탄생시키면서 너무 감격한 눈물 같아요.
화이트 화이트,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겹 임파첸스입니다. 새하얀 장미 같은 겹 백 임파첸스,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엽고 너무 깨끗하고 완전 귀염귀염한 임파첸스입니다. 별 스틱, 야래향. 정면에서 보면 별 모양인데 이렇게 옆으로 보면 조그만 별 스틱, 사탕 같은 야래향입니다. 그리고 또 흰색, 거의 1년 내내 펴주는 것 같은 목수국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오래오래 계속해서 피는지요. 이것도 꼭 진주알 같은 봉우리들, 그리고 꽃잎 속에 정면에 박힌 진주알, 새하얀 커다란 수건 같은 흰 백일홍입니다. 엄청 멋들어지죠? 오래오래 효화인 미니백일홍, 정면에 노란색으로 주변에 흰색으로 수를 놓았습니다. 딱 한 포기 귀염귀염한 토레니아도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자연발화형 딱 한 포기 토레니아, 너무 귀여운 꽃입니다. 그리고 에키메네스가 아주 멋들어진 고급진 색상이 폈습니다. 이렇게 붉은색과 겹 보라색이 그동안 주를 이뤘는데요. 역시 그래도 보라색이 예쁘죠? 그리고 드디어 루비 목걸이가 꽃이 폈습니다. 아니, 드디어가 아니고 그동안 계속 폈는데 제가 눈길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관심을 갖지 않아서 방치해 두었는데 그게 너무 미안해서 오늘은 특별히 이 루비 목걸이를 담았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데 제가 관심을 두지 않았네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루비 목걸이, 루비 necklace. 이 루비 목걸이와 꽃이 너무도 흡사한 달그버 데이지입니다. 같이 옆에서 나란히 피어있길래 같은 꽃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다른 달그버 데이지였습니다. 이름도 특이한 달그버 데이지. 그리고 숫잔대는 꽃이 다 져서 다 잘라줬는데 새 순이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펴주네요. 습한 곳을 좋아해서 습잔대, 습잔대, 숫잔대가 된 숫잔대입니다. 보라색 시리즈가 돼버렸어요. 보라색, 이제 이 가을에 가장 인기 있는 꽃 중에 하나인 보라색 아스타입니다. 너무 색이 청량감 있는 보라색, 청보라색 너무 예쁘죠? 정말 이 보라색 아스타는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도 산뜻한 보라색, 청량감 있는 보라색 아스타. 그리고 또 보라색 하면 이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 완전 자수정빛. 옆에 있는 일반 브로왈리아는 형광빛 보라색이라면 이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는 자수정빛 보라색. 둘 다 보라색인데 전혀 다른 느낌의 다른 색 같은 다른 보라색의 이 매력 너무 멋들어집니다. 자수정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도 예쁘고 형광빛 일반 브로왈리아도 예쁩니다. 둘 다 완전 특색 있게 정말로 둘 다 매력덩어리, 완전 매력덩어리 브로왈리아들입니다. 브로왈리아 자매들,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와 일반 브로왈리아, 형광빛 브로왈리아 둘 다 너무도 예쁘고 너무도 깜찍한 예쁜 꽃들입니다. 보라색, 형광빛 보라색 브로왈리아는 한여름에 완전 시원함을 주더니 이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는 좀 늦게 발화돼서 이제 막 전성기를 맞이했는데 너무도 산뜻한 자수정빛 브로왈리아, 완전 깜찍한 꽃입니다.
정말 깜찍하죠? 이렇게 느낌으로도 완전 깜찍한 보라색 아메시스트 브로왈리아와 형광빛 브로왈리아, 두 브로왈리아의 매력에 완전 흠뻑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완전 빠져 들어가죠? 이렇게 우리 마음을 쏙 빼앗아가는 브로왈리아들입니다. 그리고 또 보라색 덩굴 금어초 아사리나입니다. 요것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죠. 보라색이라서도 예쁘고, 그리고 또 보라색 아주 향긋한 붓들레야, 서머 라일락으로 통하는 붓들레아도 엄청 오랜 개화 기간에 계속해서 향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흰색도 이렇게 예쁘고요. 또 보라색 하면 이 버들잎 마편초도 빼놓을 수가 없네요. 꽃이 앙증맞게 예쁜 꽃들이 타닥타닥 붙어있는 버들잎 마편초. 사실 이 버들잎 마편초는 순 우리말인데 이 식물은 귀화식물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접한 이름은 숙근 버베나였어요. 그런데 버들잎 마편초라는 순 우리말을 붙인 게 괜찮은 걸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귀화식물에 순 우리말 이름을 붙인다는 것이 좀 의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눈개쑥부쟁이인데요. 얘 원래 보라색인데 이렇게 흰색에 가깝게 피네요. 아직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좀 다른 영상으로 찍었나 봐요. 이게 정상인데 말이죠. 이 보라색이 실제 이 색깔이거든요. 아주 연한 보라색 참 예쁜데, 그리고 이 바늘꽃도 한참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속도를 빨리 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찍은 것보다 4배속, 8배속으로 돌렸습니다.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요. 너무도 깜찍하고 귀엽고 한 바늘꽃도 정말 계속 전성기를 보내고 있고요. 천일홍은 두말할 것도 없이 이제 설이 올 때까지 이렇게 예쁘게 펴줄 겁니다. 색색 천일홍들 하고 요즘엔 완전히 사랑에 빠졌지 말입니다. 흰색도 빨강색도 분홍색도 보라색도 모두 모두 예쁜 천일홍들.
이 천일홍과 앞으로 계속해서 사랑에 빠질 겁니다. 너무도 예쁜 천일홍. 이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하트 모양이 썩 예쁘게 보이진 않아요. 이 빨강색 천일홍이 다 흐늘흐늘 늘어져 가지고 그 사이에 풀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정말 계속해서 풀을 뽑아냈는데도 태풍 때와 추석 때 잠시 출근을 못했더니 풀밭이 되었어요. 오늘은 제가 천일홍 꽃다발 좀 만들어 보려고요. 꽃다발을 만들어서 드라이 플라워로 해놓고 두고두고 꽃놀이 좀 해볼까 합니다. 요 예쁜 세덤도 그동안 눈길을 못 줬고 이 바위솔, 연화 바위솔도 그동안 눈길을 못 줬었어요. 이것은 청화쑥부쟁이 삽목한 건데 여기 봉오리가 달렸고요. 다알리아, 귀여운 다알리아들. 이 코스모스는 벌써 3모작이에요. 봄에 한 차례 폈고 여름에 한 차례 폈고 또 이렇게 씨가 자연 발화돼서 계속 벌써 세 번째 이렇게 펴주네요. 코스모스와 다알리아가 어우러져 있고요. 예쁜 새 코스모스들, 천일홍과 코스모스, 코스모스 꽃다발, 코스모스 뒤태도 너무 예쁘죠? 일부러 뒤태도 찍어봤습니다. 코랄림프 세이지도 코스모스와 함께 어우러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코랄림프 세이지, 분홍 샐비어라고도 합니다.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허브식물, 코랄림프 세이지. 제 놀이터에서 실컷 꽃들과 데이트를 하고 퇴근을 하는데 이 낚싯배들 좀 보셔요. 완전 여기 천수만 일대 우리 동네 바닷가에 이렇게 낚싯배들로 가득합니다. 이 윤슬 좀 보셔요. 얼마나 예쁜지. 저 이 윤슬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오늘따라 특별히 더 윤슬이 예쁘네요. 이렇게 많은 차들이 주차해 있는데요. 바다 쪽도 이쪽 호수 쪽도 완전 낚싯배들로 가득합니다.
윤슬 너무 예쁜 윤슬. 이쪽은 호수 쪽인데 호수 쪽에도 낚싯배들이 있더라고요. 낚싯배? 요 맨드라미도 너무 예쁘죠? 이건 하트 모양 맨드라미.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